옛적 경상도 어느 산골 마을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하늘이 사람의 정을 시험하려 하면 때로는 가장 사랑하는 것을 빼앗아 가고 또 때로는 기이한 모습으로 돌려보낸다 하였으니 이 또한 그러한 사연이 아니겠습니까? 그 무렵 마을에 석윤이라는 젊은 선비가 살았습니다. 스물다섯의 나이에 글공부에 매진하며 과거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의 곁에는 소연이라는 아름다운 아내가 있었습니다. 소연은 마을에서 소문난 효녀이자 어진 아내였습니다. 가난한 선비의 아내로 시집와서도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으며 바느질과 길쌈으로 집안을 도왔고 시부모를 지성으로 모셨습니다. 석윤이 책을 읽을 때면 등잔불을 밝혀주고 배고플 때면 보리죽이라도 정성껏 끓여 올렸으니 이 어찌 금슬이 좋지 않겠습니까?
여보, 오늘도 공부 열심히 하셨어요? 제가 차 한 잔 드릴게요.
소연은 늘 이렇게 말하며 남편을 격려하였고 석윤은 그런 아내가 있어 어려운 살림도 견딜 수 있었습니다. 허나 세상 일이란 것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해 가을 마을에 전염병이 돌았습니다. 소연은 시어머니를 간호하다가 병을 얻었고 약 한 첩 쓸 돈이 없던 가난한 집에서 그녀는 그저 누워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석윤이 산에 올라가 약초를 캐오고 마을의 의원을 찾아가 빌어보았으나 소용이 없었습니다. 열흘을 앓던 소연은 어느 가을밤 석윤의 손을 꼭 잡고 말하였습니다.
여보, 제가 먼저 가게 되어 미안해요. 당신은 꼭 과거에 급제하세요.
그리고 소연은 무언가 더 말하려다 말고 그저 남편의 손을 쓰다듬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달이 구름에 가려지며 소연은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스물셋의 짧은 생이었습니다. 석윤은 미친 사람처럼 아내의 시신을 붙들고 통곡하였습니다.
소연아, 소연아, 눈 떠라. 제발.
허나 죽은 사람은 돌아오지 않는 법. 마을 사람들이 장례를 도와주었고 소연은 마을 뒷산 양지 바른 곳에 묻혔습니다. 장례를 치른 후 석윤은 사람이 폐인이 되었습니다. 책을 펼쳐도 글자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고 밥을 먹어도 맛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매일 아침 산소를 찾아가 하루 종일 무덤 앞에 앉아 있다가 해가 지면 내려왔습니다. 시어머니가 걱정하며 말하였습니다. 얘야, 죽은 사람은 돌아오지 않는다. 내가 이렇게 지내면 소연이도 저승에서 편히 쉬지 못할 게다.
허나 석윤은 고개를 저을 뿐이었습니다. 아내가 죽은 지 사십구 재를 지낸 밤이었습니다. 석윤은 술에 취해 비틀거리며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달빛도 없는 어두운 밤길, 석윤은 중얼거리며 걸었습니다. 소연아, 너무 보고 싶다. 그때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무언가 하얀 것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석윤이 고개를 드니 저 멀리 산자락에서 흰 여우 한 마리가 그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여우는 석윤을 물끄러미 보다가 천천히 숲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이었습니다. 석윤이 눈을 뜨니 마당에 이상한 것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산삼 두 뿌리와 싱싱한 토끼 한 마리, 그리고 약초 다발이 정갈하게 놓여 있었습니다. 마당에는 작은 발자국이 찍혀 있었는데 그것은 개도 고양이도 아닌 여우의 발자국이었습니다. 어머니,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글쎄다. 산신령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게 아닐까. 석윤은 고개를 갸웃하며 그 물건들을 집어들었습니다. 집안이 가난하여 이런 귀한 것들은 구경도 못 해본 터라 고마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석윤은 잠을 설치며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그리고 보았습니다. 달빛 아래 마당을 거니는 흰 여우의 모습을 말입니다. 여우는 석윤의 방문 앞에 와서 잠시 멈춰 섰습니다. 그리고는 고개를 갸웃하며 석윤을 바라보는 듯 하다가 조용히 담을 넘어 사라졌습니다. 그날 이후로 이상한 일이 계속되었습니다. 밤마다 여우가 찾아왔고 아침이면 마당에 무언가가 놓여 있었습니다. 어떤 날은 약초였고 어떤 날은 밤송이었으며 어떤 날은 깨끗한 물이 담긴 대나무 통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이를 신기하게 여기며 수근거렸습니다. 석윤이네 집에 여우가 다닌대. 여우, 그럼 요물 아닌가? 아니야, 물건만 갖다 놓고 사람은 해치지 않는데. 석윤도 처음에는 경계하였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 여우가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돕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느 날 밤 석윤은 용기를 내어 마당으로 나갔습니다. 여우는 담장 위에 앉아 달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내가 이것들을 갖다 주는 것이냐? 여우는 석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은 짐승의 눈이 아니라 사람처럼 깊고 슬픈 빛을 띠고 있었습니다. 석윤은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 눈빛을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스쳤으나 금세 고개를 저었습니다. 계절이 바뀌어 겨울이 왔습니다. 석윤은 여우 덕분에 겨울을 무사히 날 수 있었습니다.
여우가 가져다 주는 것들을 팔아 쌀을 사고 나무를 샀으며 시어머니께 약도 지어드릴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수근거렸으나 석윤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죽고 난 후 처음으로 살아갈 이유를 찾은 것 같았습니다. 밤이면 석윤은 마당에 앉아 여우를 기다렸고 여우가 나타나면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책을 읽었다. 소연이가 좋아하던 시구절이었는데 읽다가 그만 눈물이 났다. 여우는 대답하지 않았으나 고개를 끄덕이는 듯한 동작을 보였습니다. 너는 참 이상한 짐승이구나. 짐승인데 사람의 말을 알아듣는 것 같고 가끔은 소연이가 보고 싶을 때 내가 나타나는 것 같고. 석윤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그 무렵 마을의 소문이 돌기 시작하였습니다. 석윤이 여우에게 홀렸다는 소문이었습니다. 어느 날 석윤의 장인, 소연의 아버지인 김진사가 찾아왔습니다. 김진사는 마을에서 제법 재산이 있는 양반이었는데 딸이 가난한 선비에게 시집간 것을 못마땅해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사위, 들었네. 자네 집에 여우가 드나든다며. 예, 장인어른. 허나 그 여우는 우리를 돕고 있습니다. 돕다니, 여우는 요물이네. 당장 쫓아내지 않으면 자네도 홀려 죽을 게야. 김진사는 호통을 쳤습니다. 그러나 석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그 여우가 없었다면 저희 모자는 이미 굶어 죽었을 것입니다. 김진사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사실 그에게는 다른 속셈이 있었습니다. 딸이 죽었으니 딸에게 주었던 혼수와 재산을 돌려받고 싶었던 것입니다. 좋네. 그럼 나는 딸에게 준 혼수를 돌려받겠네. 자네는 내 딸을 제대로 지키지도 못했으니 그럴 자격이 있지. 석윤은 창백해졌습니다. 혼수를 돌려주면 집안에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날 밤 석윤은 잠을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장인의 말이 맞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자신이 정말 여우에게 홀린 것은 아닐까? 소연이를 잊고 짐승에게 의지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석윤은 일어나 소연의 제사상을 차렸습니다. 초를 켜고 절을 올리며 아내에게 속삭였습니다. 소연아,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이냐? 내가 살아있다면 뭐라 했을까? 그때 창밖에서 희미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주 낮게 바람에 실려오는 듯한 소리였습니다. 석윤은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것은 노래 소리였습니다. 달이 밝아 오네님이 오실라나. 석윤의 몸이 얼어붙었습니다. 그 노래는 소연이가 늘 부르던 노래였습니다. 빨래를 할 때, 길쌈을 할 때, 밥을 할 때. 소연은 늘 그 노래를 흥얼거렸습니다. 석윤은 후다닥 문을 열고 밖으로 뛰어나갔습니다. 마당에는 흰 여우가 앉아 있었습니다. 달빛 아래 여우의 모습은 신비롭게 빛났고 그 입에서 희미하게 노래 소리가 흘러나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너, 너가 그 노래를. 석윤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자 여우는 고개를 돌려 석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짐승이 우는 것입니다. 석윤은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여우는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설마, 설마 너는. 석윤의 손이 여우의 머리에 닿으려는 순간 여우가 몸을 돌려 달아났습니다. 담장을 넘어 산으로 사라지는 여우의 뒷모습을 보며 석윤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뜨겁게 치밀어 올랐습니다. 말도 안 되는 생각이었으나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혹시 소연이가 여우의 모습으로 돌아온 것은 아닐까. 허나 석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죽은 사람이 짐승으로 돌아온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날 밤 석윤은 잠들지 못하고 소연을 떠올렸습니다. 그녀의 미소, 그녀의 목소리, 그녀가 부르던 그 노래. 며칠 후 김진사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젊은 여인을 데리고 왔습니다. 사위, 이분은 최진사댁 딸일세. 딸도 죽었으니 자네 재혼을 해야 하지 않겠나. 석윤은 단호히 거절하였습니다. 저는 재혼할 생각이 없습니다. 뭐야, 젊은 나이에 평생 호라비로 살겠다는 것인가. 그게 말이 되나? 김진사는 화를 내며 소리쳤습니다. 사실 그는 재혼을 시켜서 석윤의 집안 재산을 가로챌 속셈이었습니다. 새 며느리를 통해 석윤을 조종하려 한 것입니다. 소연이가 죽은 지 채 일 년도 안 되었습니다. 저는 평생 소연이만을 기억하고 살겠습니다. 고집불통 같으니 좋네. 그럼 혼수를 당장 돌려주게. 김진사는 화를 내며 돌아갔습니다. 석윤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혼수를 돌려주면 살림살이가 텅 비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김진사는 집에 돌아가 술을 마시며 분을 삭였습니다. 그놈이 감히 내 말을 거역하다니 분명 여우 요물에게 홀린 게 틀림없어.
옆에 있던 하인이 조심스럽게 말하였습니다. 나으리, 그럼 그 여우를 없애버리면 어떻겠습니까? 김진사의 눈이 번쩍 빛났습니다. 좋은 생각이다. 여우를 잡아 죽이면 사위도 정신을 차리겠지. 포수를 불러라. 김진사는 마을의 포수들에게 돈을 주고 석윤의 집에 나타나는 흰 여우를 잡으라고 명하였습니다. 며칠 후 보름달이 뜬 밤이었습니다. 포수들이 석윤의 집 주변에 숨어서 여우를 기다렸습니다. 그날 밤 석윤은 불안한 마음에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밖에서 이상한 기척이 느껴졌고 공기 중에 살기가 감돌았습니다. 석윤은 창문을 열고 밖을 내다보았습니다. 그리고 보았습니다. 담장 너머로 총을 겨눈 사람들의 그림자를 말입니다. 안 돼. 석윤이 소리치며 밖으로 뛰어나가려는 순간 문이 벌컥 열리며 포수들이 들이닥쳤습니다. 꼼짝 마시오. 김진사 나으리의 명이시다. 포수들이 석윤을 붙잡았고 석윤은 몸부림쳤습니다. 놓아라. 놓으란 말이다. 그때 마당에 흰 여우가 나타났습니다. 여우는 포수들을 보고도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붙잡힌 석윤을 향해 다가왔습니다. 도망가, 어서 도망가란 말이야. 석윤이 절규하였으나 여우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탕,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여우가 비틀거렸습니다. 흰 털에 붉은 피가 번졌습니다. 안 돼, 안 돼. 석윤이 비명을 질렀고 포수들을 밀쳐내며 여우에게로 달려갔습니다. 여우는 쓰러져 있었습니다. 가슴에서 피가 흘러나왔고 거친 숨을 몰아쉬고 있었습니다. 왜? 왜 도망가지 않았어? 왜? 석윤이 여우를 안아 올리자 여우가 석윤의 얼굴을 핥았습니다. 그 눈빛은 사람의 눈빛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보는 눈빛이었습니다. 그때 김진사가 나타났습니다. 잘했다. 요물을 잡았구나. 장인어른, 어찌 이러실 수 있습니까? 내 딸을 잊지 못하는 자네를 위해 한 일이네. 이제 정신 차리고 재혼하게. 김진사는 비릿하게 웃었습니다. 석윤은 여우를 안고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피를 닦아주고 상처를 감싸려 하였으나 여우의 숨은 점점 가늘어져만 갔습니다.
제발, 제발 죽지 마. 그때 여우의 몸에서 빛이 나기 시작하였습니다. 환한 빛이 방 안을 가득 채웠고 석윤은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빛이 사라지자 석윤은 조심스럽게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비명을 질렀습니다. 여우는 사라지고 그 자리에 소연이 누워 있었습니다. 죽던 그날과 똑같은 모습으로. 소, 소연아? 석윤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소연은 힘겹게 눈을 뜨고 남편을 바라보았습니다. 여보, 미안해요. 어떻게, 어떻게 이럴 수가. 당신이 여우였던 거야? 소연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승에서 당신이 너무 슬퍼하는 걸 보고 견딜 수가 없었어요. 염라대왕님께 백일만이라도 다시 돌아가게 해달라고 무릎을 꿇고 빌었어요. 소연아, 하지만 사람의 몸으로는 안 된다고. 짐승의 몸으로라도 좋다고. 그래서 소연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말하지 못한 게 있어요. 소연이 석윤의 손을 잡아 자신의 배에 올려놓았습니다. 제가 죽을 때 아기를 가지고 있었어요. 석윤의 눈이 커졌습니다. 뭐라고? 미처 말하지 못하고 죽었어요. 그 아이가 너무 걱정되어서 여우의 몸으로 돌아온 후에 그 아이를 낳았어요. 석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소연을 바라보았습니다. 지금 뒷산 바위 아래 동굴에 아기가. 소연의 숨이 끊어질 듯 말 듯 하였습니다. 제발 우리 아기를 찾아주세요. 소연아, 소연아. 석윤이 아내를 흔들었으나 소연은 더 이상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몸에서 빛이 스르르 빠져나가며 다시 흰 여우의 모습으로 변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여우의 몸도 점점 투명해지며 사라져갔습니다. 빛의 가루가 되어 허공으로 흩어지는 소연을 보며 석윤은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석윤은 눈물을 닦고 일어났습니다. 아내가 마지막으로 부탁한 것을 해야 했습니다. 뒷산으로 달려가 바위 아래 동굴을 찾았습니다. 그곳에는 작은 요람이 있었고 그 안에 아기가 잠들어 있었습니다.
우리 아기. 석윤은 아기를 안아 올렸습니다. 아기는 소연을 꼭 닮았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천둥이 울렸습니다. 맑던 하늘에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왔고 번개가 마을을 향해 내리쳤습니다. 번개는 정확히 김진사의 집을 때렸습니다. 집이 불타기 시작하였고 김진사는 그 안에 갇혀 비명을 질렀습니다. 살려주오, 살려주오. 허나 하늘은 탐욕스러운 자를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김진사는 불타는 집 안에서 죽었고 그와 함께 모의했던 포수들도 벼락을 맞아 죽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를 보며 두려워 떨었습니다. 하늘이 노하셨다. 착한 일을 해친 벌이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석윤은 아기를 정성껏 키웠습니다. 아이의 이름은 소원이라 지었습니다. 소연의 소자를 따서 지은 이름이었습니다. 소원은 아버지를 닮아 총명하였고 어머니를 닮아 착하였습니다. 석윤은 아들에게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내 어머니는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분이셨단다. 죽어서도 우리를 지켜주셨지. 소원이 자라 열 살이 되던 해 석윤은 과거에 급제하였습니다. 소연이 바랐던 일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석윤은 벼슬을 하게 되었으나 고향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매년 소연의 제삿날이 되면 아들과 함께 산소를 찾아갔습니다. 무덤 앞에는 늘 흰 꽃이 피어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꽃을 여우꽃이라 불렀습니다. 옛적 경상도 어느 마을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이를 위해서라면 죽어서도 돌아온다 하였으니 이 어찌 아름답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은 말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죽음도 가르지 못한다고 말입니다. 그 산자락에는 지금도 가을이면 흰 꽃이 피어나고 바람이 불면 여인의 노래 소리가 들린다 하옵니다. 달이 밝아 오네님이 오실라나. 사랑은 짐승도 사람도 다르지 않으며 한 번 맺은 인연은 천년을 가도 끊어지지 않는다 하였으니 이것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사랑하는 이를 위해서라면 죽음도 가르지 못한다 하였으니 참으로 아름다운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예시 이야기가 좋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눌러 저희와 오래도록 함께 해주시고 좋아요로 마음을 전해주시면 더 좋은 이야기를 찾아오는 힘이 되겠습니다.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